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복을 주고 싶은 남자 유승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특히 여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피부잖아요.
음. 네. 일본에서 대히트를 기록한 세보테 자석 마스크입니다.
예, 어떤 제품인지 저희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시면은 어 뭔가 새까만데 이게요 백 퍼센트 사해 머드만을 담았습니다.
네. 네.
화장품에도 미네랄이 조금만 들어가면은 가격 확 뛰는 거 아시죠?
네.
그 미네랄을 지금 바르시는 겁니다.
네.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손바닥에다가 할 거거든요.
네.
우리 피부에는 정말 후, 후미진 곳, 그 곳곳, 팔자주름 뭐 이런 주름들 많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도 같이 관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바르고 십 분 기다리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동안 제가 승민 씨 얼굴에도 한번 네.
제 얼굴에. 예. 십 분 후에 제 피부, 그리고 지금 이 모공이 안쪽에 들어있는, 예, 지문까지 있는 곳에.
네. 음. 주름 사이사이, 모공 사이사이까지 어떻게 딥 클렌징이 되는지.
네.
지금 이게 자석봉이에요. 자석봉 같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비닐도 같이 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끼셔서 십 분 정도에 지난 후에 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방송 관계상 그냥 바로 할게요. 이 비닐은요, 집에 있는 랩 있죠? 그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똑같아요. 하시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띄신 다음에 보이세요? 지금?
오.
<gasps> 보이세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네.
보이세요? 어머, 어머. 지금 진공청소기 마냥 지우개를 쓱쓱쓱쓱쓱 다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하나도 없어요. 지금 쏙쏙쏙쏙쏙 뽑아냈어요. 지금 밀어낸 것도 아니고요. 각질, 피지, 모공 관리 싹 다 다 해준 거예요. 지금.
네. 그리고 지금 딱 보면 굉장히 그 윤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윤기가 바로 영양분이랍니다.
네. 그쵸. 이 영양분을 시팅하세요. 흡수시켜주세요. 여기에는 글루타치온, 백옥 관리 들어가죠.
네.
히알루론산, 물광 관리 들어갑니다. 그 성분. 거기다가 헤어버터, 아포가토, 다 뭐, 뭐 피부에 좋은 성분은 쏙쏙쏙쏙쏙 다 넣었어요.
네. 네.
일단은 지금 각질 관리, 모공 관리 다 하신 다음에 길을 뚫어준 거예요. 그 영양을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싹싹싹싹싹 다 뚫어주고 영양으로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렇죠. 예. 네. 자, 그래서 사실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사해 머드를 듬뿍 함유한 이 제품, 클레오파트라도 애용했던 사해입니다. 그리고 자연으로부터 나온 가장 오래된 에스테 살롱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그네슘, 칼슘, 나트륨 등 미네랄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모공 안에 노폐물, 각질, 블랙헤드 다 있습니다. 근데 일반 팩으로 하게 되면 여기 쏙 속까지, 이 모공 속까지 쏙쏙쏙 뽑아내기 어려워요, 사실.
어렵죠? 예, 어렵죠. 네.
그런데 자석봉으로 쏙쏙쏙쏙쏙 진공청소기 마냥 다 뽑아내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머지 있는 그 윤기는 바로 영양분이기 때문에 그냥 바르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음. 그쵸?
네.
딥 클렌징 완벽하게 됐고요. 이 미용 성분, 어, 영양 됐죠. 그리고 수분 다 들어간 거예요, 지금.
네. 자, 노폐물 관리됩니다. 그리고 미용 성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피부 표면과 모공의 노폐물, 오래된 각질까지 알아서 자석봉에 쏙쏙쏙 빼준다는 겁니다.
네. 음. 음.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 뽑아내고 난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미용 성분 흡수.
네.
이 흡수시켜서 보습, 탄력, 광택 있는 피부로 만들어드립니다.
네. 노폐물을 관리가 되고요. 그리고 각질 제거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영양을 공급하고 영양을 공급받아서 탄력적인 케어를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보습을 충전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젊어지시고 그리고 피부에 윤기 있고 윤택된다는 얘기죠.
네. 음. 음.
네.
해볼까요?
네, 요거를 네.
이렇게 씌워주세요. 자, 영 점 오 센티미터 끼시고요.
네.
오, 느껴지세요?
오, 예. 뭐 노폐, 노폐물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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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느껴진다.
느낌이 어때요? 지금 느낌이 어때요? 오오오.
아, 아니, 뭔가가, 뭔가가 빠져있는 듯한 느낌을.
쏙쏙쏙쏙쏙 다 빨아들이는 것도 느껴지죠? 그냥 진짜 안 씻고요.
네.
이 영양분을 흡수하시면서 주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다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
네. 네. 끝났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그래서 이 남은 하얀 그 영양 성분 있죠?
윤기 나죠? 윤기 나죠, 이거는?
손으로, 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음. 끝!
끝났습니다. 네. 네.
아니 정말 물광 피부, 꿀광 피부.
어려 보이죠?
오.
그만큼 남성분들도 어, 이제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음.
구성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케이스 이대로 드릴 거예요.
네.
너무 고급스럽죠? 선물하셔도 됩니다.
네.
본품 두 개. 이거 하나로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 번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두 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자석 클리너예요. 클리너에다가 커버, 커버 두 개. 이게 하나에 이십 개씩 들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십 개 같이 드릴 거고요. 스패츌러까지 모두 다 챙겨서 집 앞으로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네. 신중한 선택으로 사회 숨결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